지금 제, 제 작품에서는 거의 사실 채색이 굉장히 강렬하게 들어가는 작품들이 많이 있고, 이 작품 같은 경우가 좀 특이하게 수묵으로 표현이 어, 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저는 이제 제가 관심을 가지고 어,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 주제는 바로 경계인데요. 흔히 경계라고 하면 이제 이것과 저것을 구분하는 어떤 지점 같은 것들을 어, 생각하기가 쉬운데, 저는 오히려 그러한 생각들 때문에 놓치고 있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놓치고 있는 것들에 항상 관심을 이제 가지게 됐고, 그걸 경계의 공간이라는 주제를 이제 가지고서 작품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 경계의 공간이라는 곳에는 어, 이것과 저것이 함께 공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저것이 될 수도 있고 저것이 이것이 될 수도 있는 어떤 변화의 지점이기 때문에 그것들이 서로 어, 서로와 서로 이것과 저것이 서로 어떤 존재의 근거를 가지고서 상생하고 있는 그런 공간, 네, 그런 것이 제 작품의 주제이고, 계속 그것이 어떤 식으로 어, 표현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생각하고 있는 경계라는 곳이 사실은 구분, 그러니까 어, 어떤 형태로 잡히거나 어, 하나로 확정될 수가 없는 계속 유동하는 어떤 그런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경계의 어떤 모티브를 무지개의 끈으로 잡고서 화면 안에서 무지개 끈을 아주 이렇게 어, 가득 채운다든지 풀어헤친다든지 하는 식으로 많이 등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빛이 통과하면 이제 무지개색이 되는 것처럼 뭐 그런 것과 연관해서 이제 저는 그 무지개 끈이라는 모티브를 잡게 됐습니다.